방과 후 세모는 자신의 와이드밴드 수신기를 어린이 탐정단한테 보여줍니다. 주파수를 조절하면 일 킬로미터 내 전화 통화 내용을 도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뭉치는 서모씨와 김모씨의 연애 통화 내용을 도청하고 싶다고 합니다. 탐정단은 이 불법 도구에 대해 흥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코난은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애들을 말릴 생각이 없습니다.
당신 딸이 나한테 납치되어 있으니까 버튼 수작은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뜻밖의 수신기에서 납치 사건으로 의심되는 통화 내용이 들리게 됩니다. 수신기에서는 두 남자의 대화 외에 납치된 소녀의 울부짖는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코난은 일의 심각성을 깨닫게 됩니다.
시키는 거 다 할 테니까 저희 딸 목숨만 살려주세요.
내 말을 잘 들으면 살려주지.
두 남자의 대화는 이어졌다. 범인은 남자더러 베란다로 나와서 통신을 교란시키는 위성 안테나를 뽑으라고 명령한다. 코난은 범인이 어딘가에서 피해자의 집 베란다를 관찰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난은 수신기의 대화와 주변 소음을 통해 범인의 위치와 남자의 집의 위치를 파악하려고 합니다. 코난은 브라운 박사님이 발명한 접이식 지도를 꺼내서 남서쪽 방향을 자세히 관찰한다. 보통 위성 안테나는 남서쪽 방향으로 설치된 것이 일반적이다. 범인은 방금 피해자에게 위성 안테나를 뜯으라고 지시했다. 이를 통해 코난은 반경 일 킬로미터 내 남서쪽 방향으로 위성 안테나가 발코니에 설치된 아파트들 사이에서 남자를 찾아내면 된다고 추리해낸다. 피해자의 위치로 향하는 어린이 탐정단은 또다시 수신기로부터 범인의 무리한 요구사항을 듣게 된다. 범인은 피해자더러 옷을 다 벗고 아래 거리에 지나가는 세일러 교복을 입은 여고생들에게 인사를 하라고 명령한다. 세모는 얼굴이 빨개진다. 피해자는 딸이 아직도 상대 손에 있다는 걸 생각하고 할 수 없이 참아야 했다. 여고생들은 깜짝 놀라서 이내 도망쳤다. 피해자 집 근처에는 여자 고등학교가 있다. 근처 여고는 두 곳뿐이었다. 아름이는 세일러 교복은 A고등학교 교복이고 B고등학교는 정장 스타일의 교복이므로 방금 지나간 여고생들은 세일러 교복을 입었으므로 피해자의 집은 아마 A고등학교 근처에 있을 거라고 추리해낸다. 그리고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기는 나중에 교복이 이쁜 고등학교를 가려고 알아둔 정보인데 자신한테 어떤 교복이 어울릴지 코난한테 물어본다. 정말 티엠아이다. 여자들은 교복을 보고 고등학교를 선택한다는 걸 알 수 있다. 코난은 알고 싶지 않다고 fuck you를 날려준다. 그들은 곧바로 A여고에 있는 아파트로 왔지만 여전히 바다에서 바늘 찾기였다. 범인은 이번에 피해자에게 노래를 하라고 한다. 피해자는 떨리는 목소리로 노래를 시작하는데 시끄러운 작업 소리도 섞여서 들렸다. 옆 도로에 공사차 한 대가 세워져 있어 한눈에 봐도 공사장으로 가려던 참이었다. 탐정단은 무사히 현장에 도착했지만 여전히 피해자를 찾지 못하고 있었다. 이어 범인은 피해자의 딸을 납치한 이유에 대해 설명해준다. 일 년 전 자신도 딸이 있었는데 피해자가 관리하는 옥상 건물에 올라가서 놀다가 그만 실수로 떨어져 죽게 되었다고 한다. 이게 다 그 당시 건물 관리자인 피해자의 책임이라고 한다. 진짜 자기 아이는 자기가 잘 가둬놓아야 한다. 뉴턴의 판에도 소용이 없다. 범인은 말할수록 흥분하며 피해자 때문이므로 피해자도 똑같이 당하게 해주겠다고 한다. 그때 기차가 코난 앞을 지나갔다. 코난은 시계를 보며 기차 소리가 수신기로 다시 들려오는 소리의 시간을 측정했다.
팔 점 이 초.
드디어 코난은 방향을 알아냈다. 전철이 지나간 후 팔 점 이 초 뒤 수신기에서 다시 전철 소리가 들렸다. 전철의 초속은 약 이십팔 미터라고 하면 범인과 피해자의 거리는 이십팔 곱하기 팔 점 이 해서 얻어진 결과라는데 코난의 대가리에 계산기를 심어놨나 보다. 아니면 그냥 신들린 게 분명하다. 그들은 드디어 피해자를 찾았다. 하지만 범인은 여전히 찾아내지 못하고 있었다. 이때 범인이 또 말하기 시작한다. 범인은 딸의 목숨을 살리고 싶으면 남자 보고 죽으라고 한다. 남자는 마지막으로 딸의 목소리를 듣겠다고 한다. 딸은 이런 아빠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여기에 이상한 고무 냄새가 나서 여기 있기 싫다고 울부짖는다. 고무 냄새가 난다는 말에 코난은 범인이 타이어 공장 옥상에서 망원경으로 피해자를 지켜보고 있을 것이라고 한다. 코난은 어린이 탐정단도로 얼른 신고하라고 하고 자신은 타이어 공장 옥상으로 범인을 잡으러 간다. 남자가 칼로 목숨을 마감하려고 할 때 코난은 수신기를 발로 차서 범인의 뚝배기를 갈기고 범인의 전화로 자살하려는 피해자에게 딸은 안전하다고 전하고 이번 사건도 평화롭게 해결되었다.